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시월 십이일이고요. 애플디벨로퍼아카데미 수료까지는 한 오십칠 일쯤 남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또 공부를 했는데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어, 어제는 어, 다섯 시간 십 분 했고 오늘은 세 시간 삼십삼 분 했는데 어제 했던 거를 어제 못 끝내가지고 영상을 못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제 오늘 걸쳐서 한 거를 보여드리면 어, 요겁니다. 어, 이거 정말 간단한데 뭐 하나를 제가 실수를 해서 만드는데 되게 오래 걸렸고요. 어, UI 컬렉션 view로 이게 세 줄짜리 이렇게 리스트를 만든 거예요. 약간 그리드 형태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거고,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랑 왜 다섯 시간 걸렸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슬라이드 되고 이렇게 위에는 내비게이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일단 이미지 정사각형 설정하는 건 여기 이제 aspect ratio 설정해서 이렇게 해줬고, 그 여기 레이블에 어, 여기 라인을 영으로 설정해주면 줄바꿈도 자동으로 된다, 뭐 그런 것도 했고, 이제 본론으로 column을 세 줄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그 flow layout에서 실제 width를 폭을 이렇게 나누기 삼을 해줘서 결정을 해주는데 이렇게 했더니만 어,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. 아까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, 그래서 이거를 제가 왜 이런지 몰라가지고, 근데 코드적으로는 문제가 원래 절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수정을 하다가 제가 그 파일을 한 다섯 번 삭제했다가 다시 만들고 계속 그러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, 결국에는 여기 estimated size라고 여기 collection view estimated size 이거를 원래 automatic으로 돼 있어요. 이걸 none으로 바꿔줘야지 제가 아까 전에 flow layout 설정해 줬던 가로 길이가 적용이 돼서 어, 이 형태가 딱 세 칸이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인강을 안 보고 저 혼자 해보려고 하다가 이렇게 헤맸는데 인강에는 말씀해 주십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셀들끼리 간격도 지정을 해주고 또 여기 내비게이션 바도 추가를 해주고 뭐 여러 가지 여백도 주고 해서 최종 결과를 이렇게 만들어 냈습니다. 이게 확실히 그 swiftUI 같은 경우에는 모든 그 유아이적인 요소가 다 코드에 들어가니까 뭔가 제가 실수를 하거나 해도 금방 찾아낼 수 있는데, 이건 스토리보드에 설정을 해주는 거다 보니까 그 정답지를 봐도 이걸 찾기가 어려워서 좀 이렇게 헤맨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고, 어쨌든 포기할까 하다가 그냥 어쨌든 계속 붙잡고 했는데 엄청 비효율적으로 시간을 썼지만 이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배울 수 있어서 좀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제 오늘 이렇게 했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